먼저 와 계셨네요?
빨리빨리 옵니다.
네?
빨리 움직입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왔습니까? 약속 시간 안 지킵니까?
죄송합니다.
자, 일단 손목 발목부터 옵니다. 자, 왼쪽부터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늘려줄 거예요. 쭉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팔 쭉 늘려줍니다. 자, 어깨를 정면 보고 왼쪽 어깨를 내리시는 거예요. 들리는 게 아니라 쭉 내린 상태에서 쭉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또 풀어줄 거예요. 뒤로 올려서 왼쪽부터 쭉 늘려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써 힘든데요?
그 다음에 땅을 찍어줄 거예요.
네.
땅을 찍는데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쭉쭉 내려가는 거예요. 바닥에 닿게. 네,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제대로 운동 시작해볼까요?
네. 네.
혜연 씨는 이제부터 30초 동안 플랭크를 하면 됩니다.
네.
근데 중간에 뭐 자세가 무너지거나 그러면은 오늘 저녁밥 안 줄 겁니다.
네.
자, 엎드립니다. 저는 45초 동안 푸시업을 할 테니까 옆에서 30초 동안 플랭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네.
자, 자세 봅니다. 자, 무릎 핍니다. 이거 30초 하는데 그거 못하면 세상 어떻게 삽니까? 시험 끝났으니까 이제는 점프잭 45초 동안 할 겁니다.
네. 네.
어렸을 때 키 체조 해보셨죠?
네. 네.
그대로 45초 동안 뛰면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스물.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혜연 씨가 셉니다.
네. 뭐였죠?
자, 이제 23,
죄송해요. 다섯, 여섯,
이제 다섯입니다. 이제 여섯, 일곱, 셋이 하죠.
아홉, 30, 31,
40개 채웁니다.
33, 34, 35, 36, 37, 38, 39.
자, 오케이. 이제 다음 운동 스쿼트 할 거예요. 스쿼트. 스쿼트 해보셨죠?
네.
스쿼트 할 때는 스탠스 적당히 발 넓이 벌리면서 좀 더 가까이 보시겠어요?
네.
가까이 와서 스쿼트 발 넓이 유지하고 이대로 엉덩이를 들어가 줍니다. 그대로. 자, 해봅시다.
몇 개 하죠?
45초 동안 계속 할 거예요. 중간에 쉬지 마시고. 자, 바로 갑니다.
사실
자, 시작. 자, 더 앉아야죠. 더 앉아야죠. 자, 천천히 할 거니까 포기하지 말고 자세 유지하고. 자, 손은 그렇게 다소곳하게 모으지 않아도 돼요. 편한 대로 중심을 잡을 수 있을 만큼만.
왜 이렇게 하고 쉬면 안 돼요? 지금 몇 개 했죠?
자, 쉬는 거 없습니다. 자, 하세요 빨리. 자, 호흡 유지하고. 지금 더 힘들어요. 지금 힘들어야 돼요. 힘들라고 하는 게 운동인데. 자, 엉덩이 더 들어가야죠. 상체를 왜 이렇게 숙이는 거야? 상체는 앞을 봐야죠. 자, 쉬지 말고.
아, 죄송해요.
다음 동작은 스쿼트 탭스를 할 건데, 자, 여기서 손 모아주시고 내려가면서 쭉 찍고, 네, 다시 올라와서 반대쪽 왼손 찍고.
네. 네.
이해됐어요?
네.
바로 해봅니다.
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반도 이용해서 호흡해주고.
무서워.
됐어요. 들으세요? 런지를 할 건데 옆에서 거울 있죠?
네.
거울을 보면서 앞에 무릎 각도가 90도가 될 수 있게 중심 잡아주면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그대로 내려가서 돌아오고, 그대로 내려가서 돌아오고. 자, 10개 봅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하되 정확히 합니다. 정확히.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맞나요?
하체 전반적인 근육을 다 쓰는 거예요.
네.
엉덩이랑 허벅지가 아파야 됩니다.
아파요.
자, 마지막 하나씩만. 오른발까지. 오케이, 마무리. 자, 오늘 이렇게 운동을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어요?
네.
5분 동안.
아, 저 너무 힘들었고 제가 근육이 부족하다는 걸 너무 잘 뼈저리게 느끼고 앞으로 쌤이 알려주신 대로 매일매일 열심히 운동해보겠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좀 컨셉상 잘하는 조교 느낌이었는데 사실 저도 5분 동안 너무 힘들어서 네, 소화를 할 수 있을지 좀 걱정되긴 했는데 다행히 잘 끝나서 네, 기분이 좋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볼게요.
그럼 안녕!
안녕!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안 합니까?
구독과 좋아요 안 합니까?